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리사 자격증의 모든 것 요리공작소의 하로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9년도부터 변경되는 양식조리기능사의 햄버거샌드위치 소고기 패티를 미디움 웰던으로 굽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전체적인 햄버거 샌드위치를 만드는 영상은 하로스의 양식조리기능사 33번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햄버거 샌드위치에 들어가는 소고기 패티를 구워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소고기 패티 반죽부터 해볼게요. 다져서 각각 볶은 양파와 샐러리를 넣어주세요. 소금 3분의 1 작은술, 후춧가루 소량, 빵가루 2큰술, 달걀물 1큰술, 끈적이는 느낌이 날 때까지 치대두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치대짓는 작업이 끝나면 성형을 해주도록 할게요. 두께는 0.7cm 정도 원형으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성형이 끝난 패티는 구워주도록 할게요. 팬에 식용유 한 작은술 넣어주세요. 센 불로 코팅 후 중약불로 구워주도록 할게요. 소고기 패티는 앞뒤로 1분씩 구워주세요. 이렇게 해서 1분 정도 구워낸 소고기 패티는 뒤집어주세요. 뒤집은 뒤에는 마찬가지로 1분 정도 구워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1분 정도 구워낸 뒤에 가운데를 살짝 눌러봤을 때 부드러운 느낌이 들면은 건져주시면 됩니다. 너무 물컹물컹 거리면은 앞뒤로 20초 정도씩 더 구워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익힌 소고기 패티는 반으로 잘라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고기 핏물이 흐르지 않을 정도로 익혀내 주셔야 되고요. 가운데에 불그스름하게 나올 수 있도록 익혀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소고기 패티를 구워봤는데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